이 병원에 병을 고치러 갔다가 어, 되레 이 병을 얻어갖고 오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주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요. 가끔씩 이렇게 의료사고를 당했다고 하면서 이 억울함을 토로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의료사고가 발생할 경우에 이 병원을 상대로 싸워야 하잖아요. 음, 근데 의료 지식이 없는 일반인이 사실 이 병원을 상대로 해서 이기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의료사고를 당하고도 어, 피해를 호소하지도 못하고 그 구제를 받지 못하고 그대로 떠안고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어, 적지 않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의료사고를 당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두 기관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이라는 곳이 있고요. 한국소비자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두 기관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네, 어떤 일을 하는 곳이냐 하면은요, 이천십이 년도에 설립된 이 정부 기관입니다. 이 보건복지부 산하 이 공공기관으로 이렇게 이천십이 년도에 문을 열었는데요. 역시 이렇게 이제 의료 분쟁, 그냥 무료 상담을 해주고요. 또 의료 분쟁을 조정을 해주고 중재를 해주는 그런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의료 사고가 이 소송으로, 이 법적 소송으로 이제 이어질 경우에 뭐 변호사 선임부터 뭐 실제 재판까지 가기까지 또 역시 상당한 비용이 따르게 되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의료사고가 났을 때에 사실 법적 소송으로 한다는 것, 그리고 사실 그 변호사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서 이 포기하는 경우도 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바로 이 중재원에서 어, 이렇게 낮은 수수료를 받고 이 의료 무료 상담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법적 소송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대한법률구조공단하고 이렇게 엠오유 체결을 해서 어, 이렇게 법적 문제로까지도 이렇게 해결을 해주는 데에 이렇게 나서고 있는 그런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 많은 정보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게 의료 분쟁, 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요, 의료분쟁 무료 상담해주는 코너가 있고요, 의료분쟁 조정 중재해주는 코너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손해배상금을 대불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불가항력 의료사고 보상을 해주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의료사고 예방활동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가시면은 의료 뭐 무료 그 상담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안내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료사고라든가 의료 분쟁이 있을 경우에 바로 한국의료분쟁조정재원을 어, 여러분들이 이용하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트는 뭐 이렇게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료분쟁조정위원회는요, 이 의료분쟁조정위원회를 구성을 해서요, 뭐 여러 가지 이, 그러니까 의료 분쟁을 조정을 해주고, 어, 이렇게 좀 조정 역할을 해주는 이런 해결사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손해배상금 대불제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겠는데, 그냥 의료사고로 인해서 피해자가 이 법원으로부터 이제 판결 등으로 이 손해배상금이 확정이 되었는데, 그 손해배상 의무자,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 병원이 문을 닫았거나 아니면은 그 손해배상금을 지불할 그런 능력이 없다. 그렇게 되면은 바로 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에서 미지급된 그 대금에 대해서 대신 이렇게 지불을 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피해를 입은 그 환자를 최대한 이렇게 지원해주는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은요, 매년 이 의료분쟁조정중재 통계연보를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도 사월달 초에 이 통계연보가 나왔는데요. 이천십이 년 그 개원 이후 현재까지 손해배상 대불 신청한 백 건에 대해서 오십삼억 백이십삼만 원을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가항력 의료사고 이 구십삼 건에 대해서는 이십이억 삼천오백만 원을 보상을 하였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은 어, 외국인을 위한 그런 지원 활동도 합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개원을 했는데요. 이 개원을 했을 때부터 어, 외국인 환자를 위한 통역 서비스, 어, 열여덟 개 외국어로 예, 통역까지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실시를 해오고 있습니다.
웬만큼 외국인의 의료사고와 의료분쟁 해결에도 예, 노력하고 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발간한 이천이십 년도 이 의료분쟁 조정 통계 연보 보고서에 따르면요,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외국인도 이 의료분쟁 관련 상담 건수가 이천십육 년도는 백십 건, 이천십칠 년도에는 백십육 건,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백삼십팔 건, 이천십구 년도에는 백사십육 건으로, 어, 점점점 외국인 환자의 의료분쟁 수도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중재원의 이 상, 그 접수가 된 그런 사건이죠. 그 중에서 이 중국 국적자가 이천십팔 년대 이천십구 년 각각 구십일 건으로 가장 많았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의료분쟁 조정 중재 통계 연보를 보면은 뭐 다양한 정보가 나와 있는데요. 그거를 제가 이 시간에 뭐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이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자료실에 접속해 들어가면은, 어, 이와 관련된 내용을 자료를 다운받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중요한 겨-, 어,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의료 분쟁 해결을 위해서 정부가 전문기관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 이 정도만 알아두어도 큰 수확이라 생각합니다.